말해.
자, 풀을 주세요.
네.
네.
불 부어주세요.
네. 불이 잘 안 열리는데요.
조금만 더 세게 해봐요.
잠깐만요. 불이 말랐나 봐요. 됐습니다. 불을 가져왔습니다.
문 열어봐요.
네. 불을 붓겠습니다. 알았지요?
조심해서 해요. 찐득찐득합니다.
네, 많이 찐득찐득하네요.
그러니까 말했죠? 나도 불 만져볼래.
네, 만져보세요. 어때요? 별로예요?
안 만졌다. 우와. 아, 풀. 아, 풀. 아, 풀 어디?
느낌이 어때요?
느낌?
네. 이제 이건 물을 부어보세요.
안 좋아요.
물을 부어보세요.
네.
물을 부으세요.
샤!
네. 다음에는 요거 리뉴를 부어보세요.
물 뿌려. 난 물 뿌려.
자, 이걸 또 부어보세요. 네. 이제 숟가락으로.
물 뿌려.
이제 숟가락을 쓰세요. 숟가락을. 이제 숟가락을 쓰세요.
근데 슬라임 선생님과 슬라임처럼 해.
네, 이제 숟가락을 하세요.
만져보자.
네, 숟가락으로 하세요. 여기 있네요.
어떡해. 와!
빨리 비비세요.
진짜.
딱딱해지면 어떡해.
<laughs> 진짜 슬라임. 아빠 진짜 슬라임처럼 생겼다. 아빠 진짜 슬라임처럼 생겼다, 이거.
빨리 비벼야 돼.
네.
완성하세요, 빨리.
야, 예. 우와, 진짜 하얗다.
그렇죠. 잠깐만요.
<laughs> 야, 슬라임이다. <laughs> 슬라임, 슬라임.
해보세요, 이제. 손가락.
우와, 우와.
이제 만들어지고 있죠?
슬라임이다. 슬라임. 슬라임이다. 슬라임이다. 아이체괴물. 애체괴물, 애체괴물 슬라임이다.
자, 이제 해보세요.
애체괴물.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열심히 해보세요.
애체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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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체괴물이다. 애체괴물이다.
좋아?
애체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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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많이 할래.
응.
나 많이 만들래, 이거.
일단 하고 나서.
아빠, 나 이거 다 만들면 더 만들래.
알겠어. 다 만들고 일단은.
다 만들면 더 만들래.
알았어.
와, 애체괴물 살려, 내 촌.
양손으로 이렇게 풍선 만들기 해보세요.
아빠, 너무 찐득찐득해, 좀.
응? 풍선 만들기 해보세요.
아빠, 대충, 대충, 대충. 야! 아빠 손에 다 묻게 되겠다. 하하.
그러면 안 되는데.
나도, 나도. 예.
아빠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예. <laughs> 재밌다. 너무 재밌잖아, 그래. 예. 오잉. 뭐야. 와, 예. 아빠. 나 붙어가고 있어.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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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럽잖아. 예. <laughs> 미끄러운 슬라임 찾았다. 요걸로 하면 되겠다. <coughs> 예쁘게 꾸며주는 생각은 없을까? 우와, 진짜 해. 잠깐만 가져갈게. 야! 우와, 진짜 해. 만들 때 이렇게 생겼다?
응.
근데 진짜 하얀다.
응.
우와, 신기하다, 이거. 에이.
신기하지?
물 주워주세요. 아, 잠깐만.
나 스케이트다. 스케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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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트다. 스케이트. 스케이트. 와, 스케이트다. 와, 스케이트다. 와, 스케이트다. 스케이트가 몇 개 매끄럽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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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케이트. 바닥바닥. 빵. 와, 스케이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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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트. 스케이트, 스케이트 좋아.
이제 안 달라붙지요?
아, 스케이트다. 아, 스케이트다.
자.
너무 따뜻해. 어, 어.
왜요?
아, 과자 먹을 거야.
응?
과자 먹겠다. 과자 먹겠다. 보지 말래. 앙. 아, 아.
손은 씻었나요? 손 씻고 먹어야죠.
아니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이제 이걸 섞어보세요. 그러면.
왜? 이거 섞지 말고 왜? 왜 섞여?
지율이 하고 싶다며. 안 하면 하지마. 따로 해, 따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설명을 해줘. 여기 얘기를 해봐.
안녕하세요. 나 풀이다. 나 풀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는 나는 풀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풀이라고 해요. 살을 다 찐득찐득하게 해요. 야, 야, 딱딱. 아.
여기 풀 좀 넣어줘. 풀. 풀 넣어줘.
이거 넣어줄게요. 기다려. 제가 하고 있어.
아빠, 잠깐만 풀 줘봐.
응? 지금 풀 뚜껑 닫았어요. 이거 하고 있으세요. 저 보면서요.
아니, 이 풀,
설명하고 있어요. 이거 들으세요. 이렇게 보세요. 기다리세요.
저 풀 여기 위에서.
지금 보세요.
와. 야. 야, 풀이다. 나도 풀 슬라임을 만든가 봐. 좋겠다, 나도. 손을요? 손을 꺼내자. 우와, 신난다. 이게 너무 짜증난가 봐. 야, 신난다. 오, 맞습니다. 제 슬라임. <laughs> 아, 이거 봐야. 야, 슬라임 하얀 거라고, 귀여운 슬라임.
스파게티 먹을래요?
야.
아빠한테 묻히면 안 된다 그랬죠? 아빠한테 묻히면 안 돼요.
근데 이거 어떻게 더 쫀득해.
아빠한테 묻히면 안 된다 그랬죠?
근데 쫀득쫀득한데 어떡해.
아빠한테 묻히면 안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에다 하세요.
예, 예. 쫀득쫀득합니다. 지금 작업할 때입니다. 아! <laughs> 작업할 때. 내가 한다. 내가 한다.
혹시 콧물 아닌가요?
이거 콧물입니다.
<laughs> 네. 여기 보고 설명해 주세요.
야, 야, 야.
예? 지금 M&M처럼 설명해 주세요.
야, 야, 너한테 붙을래?
예? 지금 M&M 아닌가요?
갑자기.
이제? 네? 여기 이거 보고 설명해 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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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M&M처럼.
와, 뭐야? 우와! 아, 좋아, 이거. 와, 와, 와.
여기 할까?
어?
따로? 여기서 합칠까?
아니, 합치면 어떻게 되는데?
그냥 합치저지.
어?
그냥 합쳐지지.
합쳐야 이렇게 되네?
음.
진짜 색깔 돼?
진짜 슬라임 잘 색깔 되냐고.
모르지. 해봐야 알지. 아빠도 잘 몰라.
이걸 다시 섞어보자. 야, 불 만져, 불 만져. 야, 불 만지자. 불 만져. 불 만져야. <laughs> 불 만져. 불. 너,
옳지, 잘한다. 친구들한테 설명해 주세요.
뭐?
여기에 친구들한테.
친구들아, 슬라임 진짜 맛있겠어. 슬라임 더 만들래. 아빠, 이거 슬라임 다 만들면 슬라임 더 만들래.
응?
나.
응, 더 만들어.
알겠지? 이거 다 만들면
네. 네.
더 만들어도 돼?
네.
알겠다. 우와, 우와. 귀염조.
왕 슬라임이네.
왕슬라임. 왕슬라임이다. 아빠는 조금이다. 우와, 우와. 와, 위. 하따따따. 하따따따. 이 왕의 왕자다. 아, 무거워. 와, 와. 이거. 와. 우와, 쫓겨보니까 처음이다, 이렇게. 야, 야, 와, 운이다. <laughs> 아이클레이다.
아이클레이 같아?
아이클레이. 이거 혹시, 애체괴물 슬라임 아니야? 애체괴물 슬라임이다. <coughs> 나는야, 애체괴물 슬라임. 애체괴물 슬라임.
트리모 왜 했나요?
<coughs> 어?
거억은 왜 했나요?
네?
트림 거억은 왜 했어요?
네.
했어요?
네.
왜 했어요?
나나나, 하따따따.
이제 친구들한테 설명해 주세요, 주리가.
와, 슬라임이야. 아, 엄마! 엄마!
추가. 안 돼, 안 돼. 틀리면 안 돼. 저기 친구들한테 설명해 줘. 저 빨리 친구들 설명해 줘.
슬라임 슬라임 더 만들래.
떨어뜨리면 이거 다 버려야 돼. 친구한테 설명해 줘.
슬라임 더 만들래.
일단 친구한테 설명하고.
발로.
발로 하면. 응. 발로 조금만 해보든가.
아빠 슬라임 더 만들래. <laughs> 슬라임 더 만들래. <laughs> 스트스들 가는 느낌이야. 아빠, 슬라임 더 만들래.
응?
슬라임 더 만들 거야. 슬라임. 아빠 슬라임 더 만들 거야.
일단 친구들한테
돌돌돌돌.
미안이한테 설명해봐.
미안하, 나 또 슬라임 많이 만들 거야. 슬라임 더 만들래, 아빠.
풍선 만들게 해봐.
싫어, 슬라임 더 만들래.
만들 데가 없는데?
아, 슬라임 더 만들 거야. 우와! 하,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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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밧줄 떼줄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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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이거 보여, 이거.
응.
또 만들 거야.
알겠습니다. 또 만들까요?
얘 두꺼워.
주율이가 이제 가지고 있잖아.
아니야.
아빠는 연 적이 없어요.
그럼 여기 할까? 그럼 여기 하자. 여기. 그럼 여기에다가 하자. 여기 안 굳어?
나중에 쪽 임시로만 넣어놓고 나중에 다시. 또 만들 거야?
아, 야.
지. 이제 어떤 슬라임 만들까? 아빠, 이제 어떤 슬라임 만들까?
재료를 가져오세요.
네, 잠깐만요. 주주주, 주주주. 어따 해봐. 이거 봐. 조사각이지, 이거?
응.
야! 나중 빼면 되잖아.
응.
와, hello. Hello, 슬라임이다. 랄랄랄라, 랄랄랄라. 엄마!
지율아, 엄마한테 하면 안 된다 그랬지?
나 보여줘.
빨리 저 동영상에 친구한테 가르쳐줘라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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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호박. 호박 아이스 슬라임이다. 어디 아이가 있는가요? 밥을 다 또.
이제 마지막 슬라임입니다.
네. 차이, 차이, 랄랄랄. 이거 안 굳어, 이렇게 하면?
지금은 안 굳어. 자, 이거 넣습니다.
밤이 돼. 잘 때, 잘 땐. 이거 안 굳어, 잘 땐?
나중에는 옮겨야 됩니다.
어디에?
다른 뚜껑이 있는 통으로요.
왜요?
그럼 뚜껑이 없으면 말라서 그렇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빼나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서 빼보세요.
어떻게 빼래요? 아, 숟가락으로 빼야 아니요. 친구들 숟가락으로 뺀다고 해요. 숟가락으로 뺄게요.
네.
우리 포크로 빼야겠어요.
네, 친구한테 가서 빼세요.
와우, 진짜 잘 빼집니다, 친구들. 와, 친구들 대박이에요. 진짜. 아빠, 진짜 나 이거 포크로 할까? 친구들, 고맙습니다. 진짜 빼줍니다. 와, 아빠 진짜 빼줘. 와, 지금 이만큼. 와. 와. 와.
성공했어요?
아빠 빼줘.
네.
우와, 빼진다.
잘했습니다.
언제 빼줘? 다 뺐다. 어쩌다. 아빠 먼저 다 뺐다.
네, 고맙습니다. 잘했습니다.
우와.
자랑하세요. 다 뺐다고 새로.
나 다 뺐어요.
자, 이거 붓고요.
우와.
자, 이거 붓고요. 이거 붓고요.
잠깐만요.
요거, 요거, 요거.
야. 어, 따뜻해. 아, 이거 따뜻하다. 와.
비벼보세요.
와. 와. 안 위험하네. 와. 와. 와.
자, 이제 손가락 비벼보세요.
와, 와. 아빠, 재밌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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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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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는 끈적한 숟가락을 어떻게 비벼? 어떻게 비벼? 너무 찐득해.
손가락으로 비비세요.
숟가락이 찐득해요.
예, 예, 주, 드, 맞다. 예, 어떡해요? 어떡해요? 둘, 얼마나 예쁠까? 아빠 이렇게.
네, 아빠 잠시만요.
무이 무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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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쁠까? 줄 거야 얼마나 이렇게 될까? 우이 우이 와 우와 우와 캐다. 우와.
다 했나요?
네, 아파.
왜 안 비볐나요?
<laughs> 이거 어떡해. 아빠 찐득찐득하다, 아빠.
네.
풀슬라임. 풀슬라임이다. 와. 와. 물이 다 흘려줍니다. 물이 다 흘려줍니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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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이 슬라임이 왕 슬라임이라서 여기에 목킬이 있어요.
섞으세요.
네, 치워요. 왜요? 왜 쫓겨? 아빠 왜 쫓겨?
안 찐득해지게요.
핫?
이제 안 찐득해져라 하세요.
아빠, 톡을 다 옮겨져. 어떻게 톡을 어디에 놓아야 돼?
네, 아빠 통 찾아볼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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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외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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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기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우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다 다시 하세요.
아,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손 씻고 올게요.
네. 인사하세요, 그러면 인사. 아니요, 여기 보이면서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빨리.
비비비비 갈게.
아니요, 아니요.
비비비비.
여기로 와야죠, 여기로요. <laughs> 안 보이지 않는데?
비비비비 비비비비 갈게요. 마트자 너는.